자, 최신 스마트카드 취약성 분석이라는 제목으로 발표해 주실 국민대학교의 한동국 교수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국민대학교 한동국이고요. 그 최고의 이 해커님들이 모인 곳에 제가 또 이렇게 발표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참 영광스럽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까지 봤던 암호 해독 쪽이라 해킹 이거와는 조금 다른 영역의 암호 분석 쪽이어서 조금은 개론적인 개념으로 좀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크게 이제 세 가지 컨텐츠로 되어 있고요. 부채널 분석, side channel analysis라 불리는 그것에 관련된 개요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금융 IC 카드, 여러분 현금 카드 관련해서 실제 이 부채널 분석으로 어떻게 암호 키를 해독할 수 있는지 관련된 설명과 우리가 이제 실제 쓰고 있는 상용 스마트 카드의 적용 사례, 이렇게 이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암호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사용하고 있고 또 사용하려고 권장받고 있는 모든 표준 암호라는 게 수학적인 안전성 모델에 안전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 또 권장하는 키 사이즈를 여러분들이 잘 사용한다라면 실제 우리가 순수한 암호 해독을 하기는 지금은 어려운 상황인 겁니다. 예를 들면 AES 128비트, 그다음 RSA 같은 경우는 2048비트 이상 키 사이즈를 여러분이 잘 사용한다라면 실제 그렇게 만들어진 암호 장비와 또 암호화된 여러 컨텐츠들을 여러분들이 해킹하고 싶다. 그러면 실제적인 해독은 순수한 암호 쪽의 해독은 지금 단계에서는 어려운 과정인 거죠. 실제 그런 암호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자여권, 그다음에 은행카드, 다양한 embedded 장비나 스마트폰, 랩탑 이런 곳에 탑재가 되어져서 상당히 secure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요. 또 거기에 들어가 있는 암호라는 것은 암호 키가 안전하게 저장되어 있어야 그 암호 솔루션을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 사실 암호가 안전히 안전하다 하더라도 암호 키가 노출되어 버리면 그 시스템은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스마트 카드라든지 전자여권 같은 경우는 칩 내에 상당히 안전한 메모리 영역 내에 암호 키를 저장하고 있어서 실제 암호도 안전하고 거기에 사용한 암호 키가 안전하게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류의 디바이스들에 대해서는 실제 해킹 사례가 그렇게 잘 나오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난 건 1999년도에 이제 파울 코처라는 그 당시 박사과정 학생이 Power Analysis라는 논문을 발표하게 됐는데요. 이 친구가 이 논문을 발표하면서 사용했던 정보는 뭐냐면, 전통적인 암호 해독은 평문이나 암호문, 또 조건적인 평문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암호 키를 찾아가겠다는 접근 방법이었는데, 사실 모든 암호라는 것은 방금 옆 왼쪽 자료에서 방금 이제 여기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사실 device에 들어가서 암호가 사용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device 사용된다는 것은 암호가 working 될 때 반드시 전력을 쓰거나 또는 그 device에서 발생하는 부수적인 전자파와 같은 이런 물리적 현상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파울 코처가 바라봤던 또 다른 정보 관점은 뭐냐면, 우리가 사용하는 평문이나 암호문 외에도 암호 장비에서 전력이라는 걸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전력이라는 정보를 추가로 내가 만약에 사용한다면 나는 여러분이 말하는 안전한 암호라는 것에 암호키를 해독할 수 있습니다라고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이 Crypto라는 학회는 이제 암호 학계에서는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학회거든요. 거기서 발표되고 난 이후에 실제 큰 암호학계 파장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DES를 썼고 RSA를 안전하게 쓰고 있었고 상당히 secure한 device들에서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사용했는데, 그런 모든 device에 사용된 암호들이 이젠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제 논문이 발표된 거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제 공격의 분석 시나리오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전통적으로 이제 평문하고 암호문만을 이용해서 암호키를 해독하려는 사용 방법에서 암호 장비에서 암호가 working할 때 사용됐던 전력 또는 여기서 방사되어지는 전자파 또는 이 device가 암호가 working할 때 내뱉는 소리, 상당히 미세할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소리, 광자, 또 경우에 따라서는 암호 장비가 working할 때 우리가 외부적인 조작을 줘서 오동작을 시킨 다음에 오동작된 결과물들을 이용해서 암호키를 해독하는 이런 류의 공격들이 제안이 됐던 거죠. 조금은 이제 여러분이 접근했던 방법들하고 좀 다르죠, 그죠? 실제 이제 여기에 적용됐던 device들을 좀 살펴보면요. 거의 모든 embedded device들에서 우리가 안전한 암호라고 생각될 수 있는 암호들이 구현돼서 사용이 된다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전력이나 전자파 정보를 이용하면 그대로 암호키를 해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ontact이나 contactless 타입의 모든 스마트 카드들도 동일한 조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됐던 contact 타입에서 전원을 인가받아 사용됐던 전력이라든지 contactless에서 RF 신호를 인가받아서 사용됐던 그 신호 자체의 특성을 분석하면 암호키를 해독할 수 있다가 이제 많이 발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여러분들 많이 거의 뭐 지금 한 사람에 하나씩 다 갖고 계시죠, 그죠? 스마트폰에 암호가 탑재돼서 거기서 working하는 암호에 방사되는 전자파를 활용하면 암호키를 해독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스마트폰 뒷면에 전자파 probe만 갖다 대고 해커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스마트폰이 있으면 스마트폰을 우리가 어떤 뭐 금융 앱을 working시키든 working시킬 때 여기에 이렇게 전자파 probe만 갖다 대서 스마트폰에서 방사되는 전자파만을 이용해서 암호키를 찾겠다는 거죠. 해킹이 참 쉽죠, 그죠? 실제 이제 저희 lab에서 실험했던 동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예, 스마트폰에 저희가 가상 앱을 하나 올리고요. RSA를 올렸고요. 거기서 이제 신호를 가져갈 수 있는 RF radio receiver, 그다음에 GNU radio 프로그램 이런 것들 뭐 여러분들이 많이 쓸 수 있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상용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특정 RSA를 working시키면 이렇게 방사된 전자파가 나오고요. 그 전자파를 우리가 gathering해서 우리가 만든 암호, 여기 이제 얻어낸 전자파 신호인데요. 여기서 특정 패턴들을 우리가 이용해서 암호키를 찾을 수 있는 프로그램에 아까 이제 얻어냈던 전자파 신호를 집어넣으면 저희는 이제 우리가 실험용으로 했기 때문에 우리 키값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알고 있는 키값하고 우리가 찾은 키값하고 매칭을 시켜봐서 정확하게 분석이 잘 됐는지 이렇게 이제 실험을 한번 보여드린 건데 거의 real time으로 뭐 RSA가 working하는 시간은 거의 1초 내외고요. 거기서 신호를 받아서 RSA 암호키를 해독하는데 수분 내에 암호키를 바로 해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더 재미난 이제 결과를 또 소개해드리면요. 2014년도 CHES는 이제 embedded hardware device나 소프트웨어에서 암호 해독에 관련된 국제학회 중에 제일 유명한 학회 중에 하나예요. 여기서 이제 발표됐던 논문이 여기 제목을 혹시 여러분 읽어보시면 위에 제목 나오시죠, 그죠? 뭐냐면 내 랩탑에서 네 손을 떼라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이제 전통적인 암호 해독에 우리가 지금 했던 전자파나 전력 이런 것들을 가져가서 분석도 하지만 실제 랩탑에서 자기 손을 대고 자기 손을 통해서 여기서 방사된 또는 잔유 전류를 계측기에 집어넣어서 암호 해독을 하는 것을 성공을 했습니다. 마술 같은 라스베가스에서 나올 법한 그런 이제 이야기죠, 그죠? 근데 이 논문을 발표하고 실험을 성공했던 저자 중에 한 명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RSA, 샤미어, 그 RSA를 만들었던 샤미어 교수가 참여하고 있고 이스라엘의 최고의 이제 암호 해독 그룹 중인 와이즈만 연구소에서 이 실험을 성공을 했었어요. 조금 놀랍죠, 그죠? 우리 손이 상당히, 우리 몸 자체가 전도체이긴 하지만 노이즈 자체가 상당히 많은 이런 그 터널을 통해서 가져간 신호를 가지고 노이즈를 다 제거한 다음에 암호 해독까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술까지 발전이 되어 왔고요. 한 단계 더 나가서 그 다음 해에 2015년도 CHES에 아까는 이제 사실 wiring된, 즉 그 우리가 유선 신호들을 가져가는 거고요. 무선 신호, 노트북에서 방사되어지는 전자파를 이런 케이블, 안테나 케이블을 이용해서 가져가서 그대로 암호키를 해독할 수 있는 실험까지 재현을 성공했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앞에서 노트북 다 갖고 계시죠, 그죠? 혹시 거기서 특정 암호를 working하는 응용들을 할 때 제가 여기서 안테나로 여러분들의 노트북을 지향해서 전자파를 가져가면 여러분 노트북에 있는 암호가 해독이 될 수 있을 수 있다라고 발표된 겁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화이트박스 암호라는 것은 뭐냐면 전통적인 암호는 암호 키가 암호가 working할 때 사용이 되어져서 뭐 암호문을 평문으로 바꾼다라든지 평문을 암호문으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사실 이 키가 사용되기 때문에 키를 안전하게 저장해야 되는 어떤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 카드 같은 경우 상당히 secure한 메모리 영역에 키를 저장해 놓고 있는데, 그런 암호들은 다 방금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부채널 분석이라는 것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security의 내재적 문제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새로 나온 논리적 방법이 뭐냐면 키를 우리가 저장하지 않고도 이 기존의 암호와 똑같은 논리를 제공할 수 있는 암호를 설계해 보자라고 나온 게 white box cryptography고요. 이 white box cryptography는 암호 자체의 각각의 함수들의 키를 내재시켜서 또 다른 테이블을 만들어서 테이블의 체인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암호를 제공해주는 그런 암호 논리 설계 방법인데, 방금 여기서 말씀드렸던 화이트 박스 암호 같은 경우는 키 자체가 따로 내부적으로 이제 입력이 되어져서 쓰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던 부채널 분석과 같은 공격에는 안전할 것이다 라고 인식되어졌었습니다. 근데 작년에 이제 제가 Black Hat Euro가 네덜란드에서 있었거든요. 11월 달에 거기를 이제 참석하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이게 해킹되어지는 사례를 부채널 분석으로 이제 발표가 됐고 데모가 됐는데요. 뭐냐면 테이블 lookup을 하다 보면 이제 우리가 메모리 단에 올라가는 테이블에 로그 기록들을 활용해서 아까 부채널 분석할 때는 보면 전력이라든지 전자파와 같은 부가 정보를 썼죠, 그죠? 여기서 하나 더 썼던 정보는 뭐냐면 테이블 자체가 lookup 되어질 때 사용됐던 그 로그 기록, 어떤 메모리를 접근했는지, 메모리 address가 뭔지, 그때 value가 뭔지 이런 정도의 정보만을 가져가서 암호키를 해독할 수 있습니다라고 지금 이제 발표가 됐던 거고요. 이거는 이제 올해 CHES 2016에 best paper로 지금 선정이 돼서 이번 8월 중순에 이제 미국 산타바바라에서 발표가 될 예정인데요. 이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암호들은 이런 부채널 분석이라는 것에 취약하게 돼 있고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장비들이 그 대상이 된다라는 거죠. 사실은 이제 우리가 원하는 정보 보안의 가장 핵심적인 primitive는 암호를 가지고 원천적인 정보를 보안을 해내야 되는데, 사실 그 부분에서 그냥 우리가 안전하게 설계됐던 암호를 사용하는 것만 모든 솔루션이 아니라 이런 류의 공격에도 또 다른 안전도를 담보할 수 있는 새로운 논리 설계가 필요하다라는 게 요즘에 최근 이슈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AES, 뭐 RSA, 뭐 ECC 이런 암호들은 수학적인 안전성 검증 또는 수학적인 난제 등등등의 안전하게끔 다 설계는 되어져 있지만 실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채널 분석에 대해서는 그 취약성들이 여실히 드러나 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막아야겠죠, 그죠? 오늘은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까지는 저희가 하기는 힘들고요. 실제 이제 금융 IC 카드의 이런 부채널 분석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느냐, 한 사례 케이스로 좀 쉽게 여러분한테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이게 이제 실제 특정 embedded device에서 암호가 working될 때 저희가 얻어낸 파워 정보, 소모된 파워 정보인데요. 어떤 암호를 working할 때 만들어진 파워 정보냐, 딱 요 자체로만으로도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으면 상당히 고등 레벨의 부채널 분석 전문가이십니다. 근데 지금 딱 보면 어떤 특정 패턴이 보이고요. 보면 10개의 패턴이 나와 있고 마지막 10번째 패턴은 다른 패턴보다 조금 짧죠, 그죠? 여러분의 AES라는 암호를 잘 아신다면 AES는 나머지 9라운드는 동일한 구조고 10번째 라운드는 mixed column이 없기 때문에 조금 짧은 구조예요. 바꿔 말하면 이 신호만 가지고도 우리가 어떤 암호가 working됐는지를 reversing 할 수가 있고요. 조금 세부적으로 타고 들어가면 각각의 이런 AES 암호 안에서 실제 연산되지 add round, sub byte, shift row, mixed column 이런 것들이 실제 파형 안에서 그대로 상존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정보들을 활용하면 아마 여러분들이 해킹할 때 혹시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거나 조금 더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 암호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필요할 때는 이런 정보들이 거기에 추가로 사용될 수 있는 상당히 고급 정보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sub-byte는 AES는 16개죠, 그죠? 그래서 16개 sub-byte가 그대로 working되어지는 것들이 드러나 있습니다. 자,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까지는 우리가 암호 해독을 어떻게 하느냐를 설명을 아직 드리지 못했는데요. 상당히 좀 어려운 이야기지만 저희가 좀 쉬운 예제를 가지고 와서 설명을 드리려고 좀 만들어 왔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정상적인 암호 장비가 있고요. 암호가 들어가 있고요. 키는 안전하다고 가정을 합니다. 내가 찾는 목적은 이 키를 찾는 거고요. 지금까지는 평문을 집어넣으면 이 블랙박스 암호 모델에 의해서 우리가 암호문, 이 평문하고 암호만을 이용해서 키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얘가 working할 때 사용됐던 전력 정보를 추가로 사용해서 암호키를 찾겠다. 이제 조금 쉬운 예제로 이제 게임을 하나 만들었어요. 뭐냐면 키는 과일로 놓고요. 평문은 토핑으로 넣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를 우리가 암호문으로 할 거고요. 여기서 사용됐던 부채널 정보는 이 과일과 토핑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음료수, 이 음료수를 우리가 얻어서 그 음료수 안에 어떤 과일이 들어갔는지 찾는 문제로 조금 이렇게 약간 변형시켜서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딱 보면 음료수를 마시면 당연히 과일을 찾을 수 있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만든 문제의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이런 전력 정보 안에는 내가 찾고자 하는 키 정보가 상당히 많이 녹아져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인식하셔도 괜찮을 만큼 이런 예제가 뭐 이런 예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로테이션은 이렇게 방금 설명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런 전력 정보를 이런 형태의 음료수 정보로 바꿔서 한번 찾아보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우리는 이제 평문을 집어넣고 암호 장비를 워킹 시키듯이요. 토핑을 이렇게 키를 찾고 싶은 건데 토핑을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토핑을 쭉 집어넣어주면 실제 암호 장비에서는 우리한테 이런 다양한 토핑이 들어간 토핑과 과일이 들어간 암호 이 음료수 정보들을 우리한테 뽑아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예를 들면 이 바나나를 찾고 싶을 때는 바나나가 들어간 다양한 이런 음료수들을 마셔보고 여기서 실제 이게 바나나가 들어갔구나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 레벨 0 문제고요. 사실은 이제 이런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가면서 여러 뭐 1박 2일에서 여러 가지 음료수 섞어서 어떤 음료가 들어갔는지 찾는 문제처럼 음료에 들어간 과일을 맞추는 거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은 토핑을 내가 임의로 집어넣고 사용할 수 있고, 그다음 실제 내가 들어가 있는 과일을 맞추는 것과 똑같은 과일들을 사용해서 내가 simulating해서 똑같은 음료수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가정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임의로 집어넣었던 토핑을 가지고 이렇게 쭉 과일들이 부채널 정보로 튀어나오면 이 과일 중에 예를 들면 하나의 column을 이용해서 어떤 과일인지 찾고 싶다. 그렇다면 실제 이제 우리가 집어넣었던 암호 장비에 집어넣었던 토핑을 이용해서 얻어냈던 이런 음료수와 내가 만든 음료수 사이에 상관관계를 계산합니다. 심플하게 이렇게 계산해서 상관관계가 맛을 먹어봤다. 양쪽을 이렇게 1대1로 먹어보고 1대1로 먹어보고 1대1로 먹어봐서 맛이 어떠네? 이거는 뭐 비슷한가? 뭐 이렇게 유사도를 체크를 한다는 거죠. 쭉 이렇게 체크를 하다 보면 어떤 부분에서는 다른 것보다 유사도가 높은 그런 어떤 과일 음료수들이 존재할 거고요. 그래서 실제 이제 이런 유사도를 보고 어떤 과일이 실제 사용된 과일인가를 판단하는 게 이런 부채널 분석의 핵심적인 원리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거고요. 실제 이제 암호키를 해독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키 후보들이 있을 때 그 중에 특정 키 후보에 대해서 다른 키 후보보다 높은 상관도를 띄우는 형태의 결과들이 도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이 키가 실제 다른 키 후보보다 정상적인 사용됐던 키일 확률이 높다라고 우리가 판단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금융 IC 카드에 이걸 접목시켜서 우리가 암호 해독을 좀 해볼 텐데요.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밖에 나가서 ATM기에 여러분 은행 카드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워킹 되는지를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의 은행 카드에는 시드라는 우리나라 국산 표준 128비트 키를 쓰는 암호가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는 여러분 은행에서 발급받을 때 여러분한테 각 한 사람당 하나씩 할당되는 128비트 암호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은행카드를 내가 해킹해서 그것을 복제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의 은행카드에 들어가 있는 128비트 키만 찾아서 그대로 내가 알아낼 수 있다면 그대로 여러분의 카드를 복제할 수 있는 그런 공격이 가능해지고요. 여러분의 ATM기에다가 여러분의 카드를 꽂고 그 다음에 하는 가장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가 비밀번호를 집어넣는 거죠. 그죠? 근데 사실 은행 카드에는 비밀번호가 없기 때문에 비밀번호는 이 은행 카드가 이 안에 들어가는 시드를 이용해서 암호화해서 암호화된 결과를 은행 서버로 전달한 다음에 은행 서버에서 그 암호문을 복호화해서 비밀번호가 맞는지 판단한 다음에 여러분한테 맞다면 뭐 인출을 해준다라든지 여러분이 원하는 액션들을 취하게 해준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이제 이런 정상적인 플로우 안에 있는 어떤 프로토콜에서 이 암호키를 어떻게 해독할 거냐? 다음과 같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실제 이제 이 은행 카드 같은 경우는 이 카드가 우리가 특정 ATM기에 꽂혔을 때 카드는 ATM기를 인증하지 않습니다. 즉 어떤 카드든 어떤 ATM기든 카드가 꽂히면 ATM기에서 정상적인 APDO 명령만 날릴 수 있다면 APDO로 이용해서 카드를 워킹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카드 안에는 은행 여러분이 사용했던 계좌 비밀번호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카드를 내가 해킹하고 싶은 카드를 뽑아서 임의의 더미 단말기, 우리가 전력을 계측할 수 있는 단말기에 꽂은 다음에 거기서 여러분들이 임의의 계좌 비밀번호를 임의로 집어넣고 이 플로우를 그대로 돌리면 이 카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 번의 시드를 동작시켜서 암호문을 만들어주는데, 이때 만들어진 암호문은 의미 없는 비밀번호 갖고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결과물 자체는 별로 의미가 없고요. 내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 세 번의 시드를 동작시킬 수 있게끔 이 카드를 동작시킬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카드가 동작이 돼야 거기서 방사되어지거나 거기서 사용됐던 전력을 얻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실제 이제 우리 은행 카드의 시스템 상에서는 우리가 APDO를 정상적으로 날릴 수만 있으면 이 카드를 동작시킬 수 있고요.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시드가 워킹할 때 사용됐던 키를 여기서 나오는 전자파 정보나 전력 정보를 이용해서 우리가 암호키를 이제 해독해 가는 과정으로 넘어갈 텐데요. 조금 자세하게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류의 암호 해독은 암호를 여러분 잘 알고 있고, 암호와 그 다음에 이런 부채널 정보를 어떻게 믹싱해서 내가 암호키를 찾을 거냐라는 부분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드 같은 경우는 Feistel 구조이고 F 함수 안에 실제 이제 우리 여기서 보면 우리가 시드가 이렇게 세 번 도는데 이 시드 하나를 확대하면 이렇고 그 다음에 뒤에 좀 넘어가면 F 함수 안에 이렇게 G 함수가 세 번 있고 각각의 왼쪽 오른쪽에 round key 32비트가 들어가는데요. 이런 키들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 시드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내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시드가 첫 번째 G 함수와 두 번째 G 함수의 각각 위치에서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이 파형 안에서 잘 찾아내야 암호키를 해독하는 데 상당히 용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시드가 working했을 때 사용됐던 전력 정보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거는 상당히 깨끗한 embedded device에서 노이즈가 거의 없는 device에서 가져왔던 전력 정보고요. 보면 16개의 패턴이 드러나죠. 그죠? 왜냐하면 시드는 16라운드를 working하기 때문에 동일 라운드의 반복 구간이 그대로 파형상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하나의 라운드를 확대해 보면 방금 여기서 보여드렸던 F 함수가 working이 되는데요. F 함수 안에 있는 그림처럼 처음 XOR가 3번 있고 G 함수 3번 있고 그 사이에 addition이 3번 있고 이런 식의 패턴이 그대로 드러나서 실제 여기까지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야 어떤 위치에서 어떤 키를 찾을 건지를 decision하고, 아까 이제 원숭이가 그 음료수 맞추는 게임을 하듯이 어느 위치에 정보를 가져가서 내가 그 게임을 진행할 거냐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류의 부채널 정보에서는 처음에 원 신호 자체를 얼마나 깨끗하게 내가 가져갈 수 있고, 두 번째는 그 신호로부터 내가 특정 위치의 정보를 어떻게 다시 classify해서 어떤 타겟 위치에서 내가 암호키를 해독할 거냐를 정할 수 있는 논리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우리 embedded 보드에서 얻어놨던 정보고요. 이제 뒤에 자료들은 조금 실제 우리 발급받은 카드들에서 이제 여러분한테 좀 보여드릴 부분인데요. 이제 이렇게 뜹니다. 우리 이제 은행카드, 여러분 호주머니에 은행카드를 이제 우리 장비, 해킹 장비에 꽂으면요, 정상적인 APDU를 날리면 걔가 사용했던 전력 정보 또는 이제 contactless 같은 경우는 RF 신호 같은 신호만 가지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전력 정보를 활용해서 만드는데요. 이렇게 떠버리면 이 안에서 시드 세 번이 어디 있냐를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노이즈 같은 거죠, 그죠? 어느 위치가 시드가 있고 당 패턴이 안 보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contact 타입의 인터페이스를 갖는 카드 one 타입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contactless로, 우리 여러분들이 뭐 교통카드 같은 경우는 꽂는 게 아니라 contactless, 비접촉으로 이렇게 이제 카드를 사용하죠, 그죠? 그때 RF 신호를 가지고 전력이 발생하는데 그 RF 신호를 가져가서 만들어내는 파형이고요. 잘 보면 힌트를 다 드렸지만 뭔가 이렇게 패턴이 반복을 하는데요. 그러면 이 패턴이 과연 하나의 시드냐, 이런 것들을 먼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조금 더 힌트를 드리면 방금 이제 그림 자체가 요게 더 깨끗하지만 사실 얘네 같은 경우는 이 덩어리 하나하나가 시드입니다. 바꿔 말하면 요 덩어리 하나가 금융 IC 카드 한 번이 원래 정상적인 working을 할 때 사용됐던 패스워드를 암호화하는 encryption의 과정인데, 뒤에 보면 똑같은 게 또 뒤에 더 붙어 있죠, 그죠? 그러면 원래 프로토콜하고 다르게 뒤에 쓸데없는 연산이 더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요거는 이제 countermeasure 관점에서 오류주입 공격 같은 걸 막게끔 하기 위해서 반복 구간을 여러 번 돌리는 그런 연산이 있고요. 실제 분석 대상은 요 앞이 될 거고요. 타고 들어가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는 시드가 똑같은 게 16번 반복이 됐는데 얘는 구조적으로 보면 앞에 뭐가 반복되는 게 있고 뒤에 반복되는 게 있고 가운데는 반복되는 구조가 앞에 거랑 다르죠, 그죠? 바꿔 말하면 얘는 countermeasure가 들어가 있어서 순수하게 아까 원숭이가 그냥 음료수만 마시고 음료수에 들어가 있는 과일을 맞출 수 있는 형태로 설계되어 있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secure할 수 있도록 암호 논리 설계 자체를 바꿔서 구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 이 자체는 그냥 아까처럼 순수 논리로 우리 이 부채널 분석을 해서 찾아지진 않고요. 조금 더 이제 고등 분석인 second order 분석이라고 해서 두 개의 위치 값을 가져가서 그것의 이제 변형을 통해 암호키를 찾는 방법. 사실 이 시간에는 좀 설명하기 힘들지만 그걸 이용해서 찾아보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정 음료수에 들어가 있는 어떤 과일이 하나 툭 튀는 게 보이죠, 그죠? 이러면 우리가 암호키를 찾은 겁니다. 한 바이트 암호키를, 두 바이트 암호키를 찾았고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우리가 원하는 128비트 암호키를 다 찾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걸 이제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우리 이제 은행 카드 같은 경우는 금융결제원에서 실제 이런 류의 분석이 안전하게끔 안전성 검증 테스트를 다 거쳐서 발급이 되는데 사실 해킹 방법이 계속 진화하듯이 이런 부채널 분석 방법도 계속 진화를 합니다. 그래서 노이즈를 최소화시키는 방법, 또 기존의 countermeasure를 우회해서 공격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이 발전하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례 중에 하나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카드 시료를 좀 보여드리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한번 판단해 보시겠습니까? 여기에 어떤 위치가 시드 세 번일 것 같은가? 직관적으로 뭔가 툭 위에 튀어 올라온 것일 수도 있고, 뭐 요 밑에 있을 수도 있고, 뭐 요런 데 있을 수도 있죠, 그죠? 근데 요건 우리가 이제 또 다른 어떤 그 패턴을 잡아낼 수 있는 방법을 이용해, 이렇게, 방법을 이용해서 보면 뭘 하나가 더 이렇게 튀죠, 그죠? 이걸 이제 저희가 특정 메시지를 던지면 마지막 encryption을 두 블럭으로 연산할 수 있게끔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요렇게 툭툭 튀는 부분이 시드가 한 번 더 도는 위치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고요. 따라서 그 위치 안에서 실제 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첫 번째 시드를 확대하고 그 확대된 부분에서 라운드 부분을 찾아내고 라운드 부분 안에서 아까처럼 1라운드 안에서 세 번의 반복 구조가 있죠. 왜냐하면 G함수가 세 번 돌기 때문에 그 G함수가 세 번 도는 반복 구조 안에서 다시 암호키를 찾아가는 그런 연산을 해야 되고요. 이거는 이제 contactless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 카드에서의 신호인데요. 아까랑 다르게 이거는 또 밑으로 튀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신호가 내가 contact으로 해서 전력을 가져가느냐, contactless로 해서 전자파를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이런 신호의 패턴이 다 다르고요. 그때그때 따라서 우리가 어떤 위치에 내가 원하는 정보가 들어가 있느냐, 이걸 찾아내는 부분이 상당히 조금 고달프지만 뭐 재미있는 연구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씩 툭툭 튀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실제 시드가 들어가는 부분이고 앞부분에서 시드 여기 부분을 분석을 하면 똑같이 이것도 한 바이트 분석으로는 안 되고 두 바이트를 연접해서 2의 16승계 키를 찾으면 이렇게 키가 찾아질 수 있는 이런 공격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이런 것들에 대한 안전한 countermeasure를 만들어 나가는 이야기들도 있지만 이런 새로운 공격 또 새로운 장비를 통해서 노이즈를 최소화시키는 방법 이런 것들을 발전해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스마트 카드뿐만 아니라 최근에 IoT에 관련해서 다양한 embedded device들이 이런 류의 공격에 계속 취약성이 드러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좀 더 관심 있게 이쪽도 한번 살펴봐 주신다면 아마 우리나라 이제 이 해킹 관련된 전문 인력이라 기술들이 상당히 높은데 이쪽 분야는 아직까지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여를 해서 참여하고 있지는 않는 부분이어서 조금은 좀 아쉽고요. 사실 이제 여러분의 challenge처럼 이런 분야에서도 challenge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체스 내에서 DPA challenge 같은 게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참여자들이 서로 문제를 내서 내가 만든 문제를 다른 사람이 해독하고 저 사람이 낸 문제를 내가 해독해서 점수를 계속 따나가는 과정이고요. 지금 이제 저희 학교 lab에서 여기 참여해서 대한민국 팀으로는 최초로 이제 4등, 지금 4등이 점수가 조금 이제 뭐 차이가 나지만 이번 달 말까지 이 challenge가 계속돼서 8월 달에 이제 미국에서 1, 2, 3등까지는 아까 뭐 여긴 배지를 주셨다고 하는데 거기서 뭘 줄지 모르겠지만 조그만 소정의 상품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이런 쪽에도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뭐 사이트, 여러분 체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체스 challenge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들어가셔서 아, 저런 것들도 전 세계에서 되게 많이 관심을 가지고 하는구나 라는 것들을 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발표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질문.